산업안전기사 실기 단답형 문제.
구독, 좋아요.
건설업 중 건설공사 유해 위험방지 계획서의 제출기한과 첨부서류 두 가지를 쓰시오. 1. 제출기한 해당 공사의 착공 전날까지. 2. 첨부서류 공사개요 및 안전보건관리계획, 작업공사 종류별 유해 위험방지계획. 건설공사 중 유해 위험방지 계획서를 제출해야 하는 대상공사 4가지를 쓰시오. 1. 깊이 10m 이상인 굴착공사. 2. 지상 높이가 31m 이상인 건축물 또는 인공구조물. 3. 최대 지간 길이가 50m 이상인 다리 건설 등 공사. 4. 터널 건설 등의 공사. 5. 연면적 3만 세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 사업주는 화학설비 또는 그 배관의 밸브나 콕에 내구성이 있는 재료를 선정할 때 고려사항 4가지를 쓰시오. 1. 개폐의 빈도. 2. 위험물질 등의 종류. 3. 위험물질 등의 온도. 4. 위험물질 등의 농도. 안전인증 대상 기계기구 및 설비 5가지 이상을 쓰시오. 1. 전단기 및 절곡기. 2. 압력용기. 3. 프레스. 4. 크레인. 5. 리프트. 6. 곤돌라. 7. 사출성 연기 등. 양중기의 종류 5가지 쓰시오. 1. 곤돌라. 2. 이동식 크레인. 3. 리프트. 이삿짐 운반용 리프트는 적재하중이 0.1톤 이상일 것. 4. 승강기. 5. 크레인 호이스트 포함. 산업재해 조사표에 작성하여야 할 상해의 종류 5가지 이상 쓰시오. 1. 골절. 2. 절단. 3. 타박상. 4. 찰과상. 5. 화상. 6. 감전. 광전자식 방호장치 프레스에 관한 설명이다. 빈칸을 채우시오. 1. 프레스 또는 전단기에서 일반적으로 정상 동작 표시 램프는 녹색, 위험 표시 램프는 적색으로 하며 쉽게 근로자가 볼 수 있는 곳에 설치해야 한다. 방어장치는 릴레이, 리미트 스위치 등의 전기 부품의 고장 전원 전압의 변동 및 정전에 의해 슬라이드가 불시에 동작하지 않아야 하며 사용 전원 전압의 플러스 마이너스 20%의 변동에 대하여 정상으로 작동되어야 한다.
프레스 등을 사용하여 작업할 때 작업 시작 전 작업자가 점검해야 할 점검사항 3가지 이상을 쓰시오. 1. 프레스의 금형 및 고정 볼트 상태. 2. 방호장치의 기능. 3. 전단계의 칼날 및 테이블 상태. 4. 클러치 및 브레이크 기능. 프레스 및 전단계의 방호장치를 각각 쓰시오. 1. 슬라이드 하강 중 정전 또는 방어장치의 이상 시 정지할 수 있는 구조이어야 한다. 광전자식 감응식 방어장치. 2. 슬라이드 하강 중 정전 또는 방어장치의 이상 시 정지하고 일행정 일정지 기구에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 양수 조작식 방어장치. 3. 슬라이드 하행정 거리의 4분 2, 3 위치에서 손을 완전히 밀어내어야 한다. 손쳐내기식 방어장치. 4. 손목밴드는 착용감이 좋으며 쉽게 착용할 수 있는 구조이고 수인끈은 작업자와 작업 공정에 따라 그 길이를 조정할 수 있어야 한다. 수인식 방어장치. 상해를 정도별로 분류한 것을 설명하시오. 1. 영구 전노동 불능 상해 1에서 3급. 7501 부상의 결과로 근로의 기능을 완전히 잃는 상해 정도. 2. 영구 일부 노동 불능 상해 4에서 14급 부상의 결과로 신체의 일부가 영구적으로 노동 기능을 상실한 상해 정도. 3. 일시 전노동 불능 상해 의사의 진단으로 일정 기간 정규 노동에 종사할 수 없는 상해 정도. 4. 일시 일부 노동 불능 상해 의사의 진단으로 일정 기간 정규 노동에 종사할 수 없으나 휴무 상태가 아닌 일시 가벼운 노동에 종사할 수 있는 상해 정도. 방호 조치를 하지 아니하고는 양도 대여 설치 또는 사용에 제공하거나 양도 대여의 목적으로 진열해서는 안되며 유해 위험 방지를 위해 방어 조치가 무조건 필요한 기계기구 5가지를 쓰시오. 정답 예초기, 원심기, 공기압축기, 금속 절단기, 지게차. 보호구의 안전인증 제품의 표시사항 4가지 이상을 쓰시오. 정답 제조자명, 제조번호 및 제조연월, 모델명 또는 형식, 규격 또는 등급, 안전인증번호. 목재 가공용 둥근 톱에 대한 방호장치 중 분할날이 갖추어야 할 사항 4가지는 무엇인가? 1. 분할날의 두께는 둥근 톱 두께의 1.1배 이상으로 할 것. 2. 분할날 조임 볼트는 2개 이상으로 할 것. 3. 표준 테이블면 상의 톱 뒤날의 3분의 2 이상을 덮을 것. 4. 견고한 고정을 할 수 있으며 분할날과 톱날 원주면과의 거리는 12mm 이내로 조정 유지할 수 있을 것. 목재 가공용 둥근 톱기계 방호장치 2가지는 무엇인가? 정답 반발 예방장치, 톱날 접촉 예방장치.
구독, 좋아요.